트렌디한 최고의 가구를 찾아라. 저희 트렌드 오브 가구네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바로 이곳은요, 청라하고도 인천하고도요, 홈씨씨 2층에 마련되어 있는 바로 이곳, 바로 이곳입니다. 자, 이곳의 브랜드는 과연 무엇일까요? 한번 보십시오. 가구들을 한번 쭉. 그냥 아주 퀄리티가 아주 럭셔리해요. 또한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바로 이곳, 제가 찾아온 이곳은 가구 브랜드 중에 최고의 퀄리티만을 자랑하는 바로 렉스홈 매장에 와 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렉스홈 매장을 찾아온 가구를 위한 남자, 저는 최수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이 렉스홈 가구를 왔는데요. 저 렉스홈 가구는 정말 다른 가구와 다르게 아주 정말 이 대표님의 어떤 정서가 상당히 많이 묻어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바로 그 대표님, 바로 우리 그 김기중 대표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서두가 좀 길었는데요.
네.
자, 제가 보기엔 이 렉스홈 가구는요, 아마 특별히 대표님의 색깔이 좀 많이 묻어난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맞죠, 대표님? 자, 그럼 한마디로 렉스홈은 어떤 가구죠?
함께하는 공간 안에서 감성과 지성을 육감적으로 느낄 수 있게 만든 가구입니다.
함께하는 공간에서 그런 감성과 지성.
감성과 지성, 육감적으로 그냥 느낄 수 있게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가족끼리 앉아 있어요, 거실에.
네, 네,
대화가 없어요. 하지만 이 가구를 통해서 이 가족들의 어떤 정서를 느낄 수 있다는 거죠.
네네, 감성과 지성.
진짜 대단하다. 와, 진짜 한마디로 가족들이 정말 이 가구에 앉아 있는 순간 서로에게 말은 없어도 편안함을 전해준다는 얘기네요.
그죠. 유도해 주는 거예요. 쿠션이 유도해 주고 체어가 유도해 주고 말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어 주는
유도해줘. 아, 그렇구나. 저 같은 사람이 꼭 필요한 가구 같아요.
거예요. 네.
진짜로. 아, 말 한마디 없거든요, 집에서 제가.
아, 예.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는 정서적으로 막 이런 게 체계화 안 돼 있는데요. 실제로 미국 가구로 공부를 해보시면 그 사이즈, 밸런스, 선, 라인, 미술적인 거, 음악적인 거, 색깔적인 거를 세분화 딱 돼 있습니다.
네네.
그 규칙 안에서 벗어나지 않으려고 만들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 렉스홈 가구를 만나는 순간 어떻게 보면 가구는 바로 이런 것이다, 이런 걸 느끼게 해줄 수 있겠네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자, 저희들이 지금 이제 방금 우리 김기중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던 바로 그 가구, 렉스홈의 가장 렉스홈의 정서를 담은 가구를 한번 만나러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오늘 아마 멋지게 소개 좀 시켜주시고요. 이 영상을 보는 모든 분께 정말 좋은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예. 예.
자, 대표님 저와 함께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go!
Go, go, go!
가구를 다 봐도 이런 패브릭이 다 다르지 않나요? 그죠?
그렇죠.
그죠? 와. 와! 바로 이거 아닌가요, 이거?
네, 맞습니다.
그죠?
예.
잠깐만. 이야, 이게 진짜 잠깐만요. 이 가구도 가구인데 혹시 쿠션이 이게 어떤 대표님 직접 고르신 건가요, 혹시?
네. 네, 제가 고른 거예요.
그죠?
예.
와, 색감을 고르시는 게 상당히 우월하시네요.
이게 집에서 가장 부족한, 우원색 중에 부족한 컬러를 소파가 표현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가족실에 있기 때문에, 예, 50이 돼도 고향에 가고 싶어하는 본능이 있습니다.
가족실에서.
그래서 약간 동화책을 보는 느낌 내지는, 예, 이렇게 엄마의 모유 칼라.
아, 세월이 흘러가고 나이가 들어도 아, 이게 그냥 칼라가 아니라 어떤 정서가 다 담겨져 있네요.
그렇죠. 원래 가구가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야 돼요.
아, 일단 앉아볼게요.
예.
일단 정말 한번. 우와, 잠깐만 봅시다. 이게 이 가죽은 이게 어떤 가죽인가요, 이게 혹시?
천연 면피예요. 그러니까 가죽 할 때 천연 가죽이라고 그러시면 게 면피 가죽을 보여주는 피막 처리가 있기 때문에 오래 써도 주름이 안 지고 잘 상하지 않는 게 면피입니다.
음? 아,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가죽이라는 표현이 아니고 그 가죽에 대한 명칭 중에 가장 적절한 표현은 면피라고 하는 건데.
예. 예. 예, 겉가죽.
아, 그렇구나. 이게 그러면 제가 잘 몰라서 그러는데 이게 소가죽이죠?
예, 소가죽입니다.
소가죽이죠.
예.
아, 그러면 대표님 가죽 같은 건 어디서 공급받으시나요, 혹시?
가죽은 저희가 국내에서 하는 뭐 독립피혁이라든지, 예, 이런 피혁, 예.
아, 그렇구나. 믿을 수 있네.
근데 왜냐면 2010년부터 우리나라는 법적으로 가죽의 니켈 코팅이 법으로 금지돼 있습니다.
네. 네. 와, 제대로 알고 계시네요.
지금, 예. 그러니까 미국 가죽, 이태리 가죽 다 국내에서 만듭니다.
아, 그래요?
예.
그렇구나. 제가 진짜 놀라운 거는 대표님의 센스예요. 그냥 가구를 만드신 것 같지가 않고 사실은 이제 이 가구의 어떤 형태를 보면은 제가 보기엔 이걸 앤틱 가구라고 하나요?
예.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이거를?
아닙니다. 원래 가구는 앤틱 모던을 구분짓는 게 아니고요.
아, antique과 모던을 구분 짓는 게 아니라,
예, 모던한 스타일도 미술적 가치가 있으면 그걸 앤틱이라고 그래요. 근데 한 장르고 그걸 원래 구분지면 안 됩니다.
아,
잘못된 상식.
보세요. 정확하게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antique과 모던을 구분 짓는 그런 가구는 사실 잘못된 표기라고 저도 생각이 드네요, 진짜.
네.
아, 아니 근데 진짜 이런 패브릭 소재 하나하나가 혹시 이 쿠션도 직접 만드신 건가요?
네, 실은 이게 원단을 고르려고 제가 한 2달을 다녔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잘 안 쓰는 컬러인데요.
아, 그렇구나.
이 패브릭 쿠션도 이게 선, 결, 라인이라고 직선, 무지, 사선이 들어가요.
아, 아까 일일이 하나하나를 디피를 하실 때에도 이런 거 저런 거 다 생각을 하셔서 하신 거고, 이 소재 동안 직접 나가셔서 고르신 다음에 이렇게 쿠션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셨네요.
예. 네, 예. 네. 예. 네네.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런 건 뭐 소파를 구입할 때도 어떻게 보면 요걸 참고해서 쿠션도 할 수 있겠네요.
예. 네. 네네.
혹시 쿠션도 살 수 있나요?
아, 있습니다. 근데 이 쿠션에서 이게 제일 중요한 게 벨벳 소재는 항상 소파마다 저희가 한두 개씩 들어가 있는데요.
그래요? 오. 네. 네.
반경 2m 안에는 먼지가 오지 말라고 하려는 전자파가 나와요. 그러니까 아토피, 피부, 알러지 있는 분들은 꼭 패브릭 벨벳을 쓰셔야 돼요.
패브릭 벨벳이 건강에 좋다는 얘기네요.
네.
결론은?
2cm 안에 있는 건 당겨주기 때문에 청소기로 빨아줘야 돼요.
좋다.
청소기로 꼭?
예.
아, 그렇구나.
원래 이제 바닥에 카페트도 원래 이 벨벳 카페트를 깔아주는 겁니다.
네네. 네. 그러면 자, 김규중 대표님, 이렇게 가구를 샀어요, 저희가.
예.
그러면 사실은 보존 방법인데요. 사실은 이 패브릭을 닦을 때 일반적으로 어떻게 닦는 게 제일 안전하죠, 이게?
패브릭은 좋은 거는 코팅이 돼 있기 때문에요.
코팅이 되어 있어서.
물을 뿌려도 자꾸 굴릅니다.
물이 튕겨 나간다는 얘기인가요?
네, 잘 흡수가 안 돼요.
네.
그래서 이건 때가 잘 안 타는 거고요.
네.
자동차 용품에 가시면 패브릭 코팅제가 나와요.
패브릭 코팅제.
예, 그래서 한 12,000원에서 14,000원 합니다.
패브릭 코팅제. 아, 네, 좋아요, 좋아요.
그러니까 뿌려만 주시면 돼요. 2년에 한 번 정도.
아, 2년에 한 번씩 뿌리는 걸로 충분히 그거를 이렇게 좀 오랫동안 보존할 수 있다는 얘기고, 그리고 이 소피 가죽은 면피라고 하셨는데 요거는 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가구 뭐 이렇게 가죽 왁스제 같은 걸로 닦으면 되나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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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닙니다. 이게 가죽은 이게 실은 사람이 집에서 반바지나 맨살로 비비기 때문에 사람의 땀에서 염분이라는 게 나와요.
네. 아, 디테일하시네.
예, 그래서 가죽 클리너라고 있습니다.
예, 예.
그걸 닦아서 염분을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코팅제를 뿌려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가죽 클리너. 네. 아, 네. 아, 그러면 우리 렉스홈 김규중 대표님이 말씀해 주시는 소파를 고를 때의 팁 딱 두 가지다, 그죠? 첫 번째, 높이는 거의 한 40cm가 가장 안정적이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쿠션도 소파 높이에 맞춰 있는 그런 형태의 쿠션 높이가 가장 좋다는 얘기다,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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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앉았을 때 관절도 무리가 제일 안 가는 높이가 40cm네요.
예, 예.
자, 기억하십시오. 40, 40. 요거 꼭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다른 가구 한번 만나러 가시죠. 자, 렉스홈이 추천하는 가구자, 우리가 저희 조금 전에 소파를 봤고요. 자, 이제는 어떤 가구입니까?
베드룸입니다.
베드룸, 베드룸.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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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자, 거실은 가족들이 함께 할 수 있는, 자, 리빙, 모든 가족을 위한 가구라고 친다면, 자, bedroom은 누구를 위한 가구인가요?
남성을 위한 가구입니다.
남성을 위한 가구.
예.
왜 남성을 위한 가구죠?
실제로 남성은 사회적 부양을 하는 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열심히 일한 당신 집에 와서 쉬십시오.
좋아, 좋아. 열심히 일한 당신, 잠자는 시간만큼은 남자들을 왕으로 모셔라.
예, 예, 예.
그렇구나. 한 가지 배웠네요. 와, 좋습니다. 자, 이 가구에 대한 설명 좀 부탁 좀 드릴게요, 대표님. 네.
그래서 이게 남성은 고되게 일을 하고 집에 들어오면 일을 끝나면 집에 가고 싶어하는 본능을 무의식적으로 느끼게 해주려면, 예, 이 엄마 뱃속에서 10개월 동안 갇혀있던 본능이 있어야 있기 때문에,
네. 네네. 그렇죠. 쉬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죠. 아, 맞아. 쉰다는 건.
예, 그래서 침대가 높고 헤드가 높아서 여백을 적당히 가려졌을 때 안락감을 느끼게끔 하는 겁니다.
네. 잠깐만. 그 여백이라는 느낌은 어떤 느낌일까요? 그러면?
이게 그러니까 평수 대비해서 가구를 이렇게 너무 과해도 들어가기 싫고 너무 공간감이 썰렁해도 들어가기 싫습니다.
맞아요, 대표님. 제가 봤을 때 좀 외국 어떤 계열의 가구를 보면 좀 엄청 커요. 그죠?
예, 예, 예,
더블 더블 뭐 킹 사이즈 이런 거. 근데 제가 보기에 지금 렉스홈의 가구를 봤을 때 느낌은 정말 가장 동양인 체구에도 맞게 떨어지는 것 같고요.
예.
또 방의 구조로 봤을 때도 어디에 놔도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야, 그러면 봅시다. 지금 이게 소재는 뭔가요? 이 나무의 소재는?
나무 소재는 얘네들이 단풍나무를 많이 쓰고요, 미국 가구는. 근데 갈비살은 유칼립투스 나무를 써요.
베드 밑에 있는 갈비살.
예, 이게 프레임은 왜 과학이라고 치냐면 갈비살이 매트를 올라갔을 때 탁탁 쳐주면 밑에 있는 바람이 유입되게끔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 하나 배웠네.
그래서 밑에 하부에는 칠을 안 해요, 잘. 가장 적게.
갈비살은 오히려 칠을 한 건 다 가짜다라고 생각해도 되나요?
네, 예.
그렇구나. 당연히 렉스홈은 칠이 안 돼 있겠죠.
네, 덜 돼 있습니다.
덜 돼 있나요?
예.
<laughs> 그렇구나. 남성과 여성 이런 모든 음과 양이 조화스럽게 이루어졌을 때 가구가 편안함을 준다는 걸 저는 많이 배웠습니다. 맞죠?
네, 예.
대표님? 자, 오늘 저희가 찾아온 곳은요, 청라홈씨씨 인천 청라홈씨씨 2층에 마련되어 있는 렉스홈에서 여러분과 시간을 함께 했는데요. 자, 오늘 함께 하신 우리 김기준 대표님의 좋은 말씀 많은 도움이 됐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저희 트렌드 오브 가구네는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가구 브랜드를 앞으로도 계속 많이 많이 소개를 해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함께 하신 우리 렉스홈의 김기준 대표님과 함께 다시 한번 좋은 트렌드 가구를 위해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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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치면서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go go go!
지금 보시는 이 영상을 캡처해갖고 오시는 분한테는 10% 더 추가 세일해드리겠습니다. 홈씨씨 2층으로 오세요.